되나? 4시간 정도 돌렸는데 지금까지 가장 오래 돌리고 있는데도 헤드가 아주 멀쩡해요. 발열도 심하지도 않아.
Loader, ready up.
지금 풍기 틀어놔서 그런가? 3중형인데 상대방 마우스가 있으니까 저거 밀리겠네요. 버티기에는 애매한데 그릴레 하나 마우스를 녹일까? 스티비랑 레오파드는 스티비 각만 잘 주면 피할 수 있다. 또 다 낼 수 있다 스티비야. 상대방은 이제 외곽을 도나? 마우스가 있어가지고 일로 올 텐데. 마우스 없으면 내가 밀어볼까 그냥? 개꿀. 스티비 예전에 간다 야티. 야티의 주보는 세계 제일이에요. 님 내 주보 졸라쌤. 이야, 연사력을 조진다. 장전 끝. <laughs> 근데 이제 진짜 너털 웃음이 나온다 이거 진짜. <laughs> 그냥 뭔가 구티어가 막 다 씹어 먹는 것 같아 뭔가. 죄송합니다. 농담이에요. 에이, 구티어가 씹어 먹기냐. <laughs> 그런 게 없어요 저. 저 거지입니다 저. 골탄을 쏜다. 마우스가 저희 가고 있었구나. 뒤쪽. 설마 날 잤나? 쐈냐? 너 쐈지? 자식, 아까 날 때렸겠어, 잉? 에이, 잡았네. 엄마야, 나 죽는다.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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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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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183한테는 건들면 안 됩니다. 조용히 그냥 야티는. <laughs> 죽는다. 살았다. 살아. 안 쏘네. 아이씨. hull down이 안 되나, 이게? 골탄이 뚫려? 여기 잡는 애들, 얘들 뭐하냐? 너무 느리다.
이야, 마우스 위용 봐. 뭔가 그거 같다. 마우스 고독한 싸움. 이야, 마우스의 고독한 싸움. 딴딴딴딴. 얘는 뒤로 가면서 싸워야지. 얘 뭐하냐 이거 마우스. 유기한테 가만 다 주네. 기분이 좋아 보인다고? 기분 매우 나쁜데. 이게 월화수 다음 주가 휴가인데 월화수를 무슨 일 때문에 날려버렸어요. 휴가가 없어. 그러니까 3일에 기분 매우 나쁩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월, 화, 수요일은 안 합니다. 뭐야? 뭐 했는데 왜 2000D에 나온 거지?